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어, 저한테 답변을 달라고 했는데 정말 부담스럽네요. 이런 거는 앞으로 죄송한데 저한테 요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다가 막히는 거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데 사진 한 장 주시고 해달라, 이건 저한테 과제를 주시는 거잖아요. 죄송하지만 다음번에는 저한테 이런 부탁은 하지 마세요. 제가 숙제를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모델 하다가 뭐가 막히거나 어떤 기능이 궁금하고 이런 거는 제가 뭐 짧게 알려드릴 수 있는데 그냥 사진 한 장 주고 이거 해주세요 맥스맨님, 이렇게 하면 곤란합니다. 정말로 상당히 어려운 모델링이에요. 어, 초보자들은 거의, 왜냐하면 이게 일감으로 떠오르는 것들은 헬릭스밖에 없는데, 헬릭스야 뭐 길게 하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떠오르는 게 일단 이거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이거를 튀어나오게 할 수, 해야 된다는 게 이제 저게 문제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두께를 주는 거는 어렵지가 않은데 이건 두께가 아니고 지금 한 통속이죠. 한 통속. 예. 한 통속이면서 살짝 비껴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 이런 걸로는 접근조차 안 되는 사실, 예, 그겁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직선이라면, 직선이라면 그래도 꽁수로 두 개를 모델링을 해서 겹칠 수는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오천이고 똑같이 오천에서 요, 이런 방법밖에 없어요. 꽁수로 하신 상태에서 알트 에이. 안 그러면 PowerNURBS 같은 NURBS를 쓰셔야 돼요. 안 그러면 노답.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Extrude Modifier를 사용하고, 예, 이거는 뭐 안에는 뚫으면 되는 거니까 크게 상관은, 이 안에 뚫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 예, 뭐 지워, 지운 다음에 쉘을 주시든지 아니면, 어, inset을 주시고, 어, 브릿지를 하셔도 돼요. inset을 주시고, 어, 뭐 브릿지를 하시면 되니까, 예, 이거를 뭐 뚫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예, 이렇게 하셔서 이게 직선이라면 뭐 꽁수로 이런 식으로, 어, 하시면 되기야 되겠죠. 이 폴리곤에서는 사실 이 방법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너무 모델링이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
그래서 이 helix object를, 아이고, helix object에 이제 뭐, 어, rectangle을 주거나 아니면, 어, bevel profile로, 아 참, bevel profile한다. 죄송합니다. Sweep modifier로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가, 어, 가장 본인한테 나은 것 같습니다. 음, 지금 banking이 체크되어 있어서 그렇고요. banking은 끄시면 되겠고, 두께를 네모니까 네모 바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백, 일단 백, 백으로 해볼게요. 어, 이 아이가 두꺼워져야 되네요. 오백, 오백, 에, 천, 그리고 얘가 약간 더 두꺼워져. 자, 이런 식으로 하시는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제 segment를 많게 해야 되거든요. 구부리시려면 이, 이 아이는 에프사를 해보시면 segment가 많고 상관없는데 얘는 segment가 지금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segment가 이렇게 없으면 안 돼요. 구부리려면 뭐 길이야 한, 한도 끝도 없이 조정할 수 있으니까. 네, segment 이렇게 많이 주셔야 됩니다. 줄 수 있는 만큼 주시고 attach. 자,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아주 훌륭한 방법은 아니지만 본인이 그래도 하려고 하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이거를 정통적인, 정통적인 polygon 방법으로 모델링 하려고 그러면 하루 종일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인이, 어, 이 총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네, 길이 에프에프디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Path Deform, 이거는 World Space Modify 있는 걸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찾는 게 좋습니다. Path Deform 하셔서, 네, 이제는 Max 최신 버전에 있는 거는 Path Deform World Space Modify가 아니라도 딱 찾아가죠. 이런 식으로, 어, 모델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너무 길게 했는데 뭐 저 길이는 짧게 하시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뭐 Path Deform 이제 빼고 싶으면 stack을 합치면 되는데요. 어, helix 아까 만들 때 helix를 제가 너무 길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조금 지우든지 아니면 여기 면을 선택해서 여기면을 선택해서 빼면 되겠죠. 이렇게. 아까 저거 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path deform 주기 전에 path deform 주기 전에 이렇게 빼고 path deform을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path deform 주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Path deform 주기 전에 했어야 돼요. Helix가, helix가 더 짧게 해야 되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모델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를 찾으신 거 보니까 뭐 이미 저희 카페 회원일 테고, 예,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그리고 저희 카페 회원이면 저희 카페에다 질문하세요. 굳이 왜 지식에다 질문하시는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